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용산 이 층 부동산의 이도연중개사.
하숙희중개사.
신현석중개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선 후보가 결정이 됐잖아요. 우리가 중개인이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솔직히 좀 걱정은 돼요. 네, 어떤 후보가 돼서 좀 더 어, 원활하게 흘러가게 될지 좀 더 힘들게 가게 될지는 좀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 오늘 한번 뭐 한 분은 윤석열 후보님, 한 분은 이재명 후보님, 뭐 서로 마음에 안 들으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잘
네, 좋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리 이재명 후보님 말씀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일단은 죄송하죠.
뭐요? 왜 이재명 후보님이세요?
어, 집값이, 어, 아, 아, 이제,
<laughs> 민주,
<laughs>
에, 감정이입이
민주당이세요?
본인이 죄송한 게 아닌데.
됐네요. 왜냐면, 뭐, 어찌됐든 집값 폭등에, 예, 뭐, 원인이랄까, 어쨌든 책임이 있으니까.
네.
아, 갑자기
음.
네.
네, 이재명 후보님인 줄 알았어요. 네, 왜 죄송하세요?
그러게요. 아유,
왜
예,
참말로.
죄송하세요? 네.
그래서 제가 대통령이 된다면
네네네.
아.
네.
<laughs> 주택 공급을 늘리겠습니다.
<laughs>
어,
네.
네.
주택 공급은 늘린다. 그럼
네.
네.
부동산 시장이 어, 그럼 공급이 늘어날 것이다.
아, 늘려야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아, 왜냐하면 누구나 쉽게 살 수 있는 주택을, 그러니까 양적인 공급을 늘리겠다.
어. 음.
네.
네.
어, 윤석열 후보님도 똑같이 이백오 공급을 늘리겠다고 했어요. 윤석열 후보님 공약을 보니까 세금도 어, 뭐 완화해준다.
네.
그 다음에 대출 규제도 풀어준다. 그 다음 공급도 늘린다. 그런, 그런 공약이 나와 있더라고요.
네네.
네.
완화 정책.
네.
네, 그리고 어쨌든 공급도 완화잖아요. 그죠?
그렇죠. 공급을 많이 하면
공급은 완화. 하지만 세제는, 규제는.
세제는 사실은 이제 제가 그 입장에 서서 말을 하자면, 뭐 제 입장은 아닙니다만, 네.
네네네. 네네.
국토보유세라는 걸 신설한대요. 그러니까 지금 뭐 재산세라든지 종합부동산세라든지 그걸 통합한 세금인데 실효세율을 한 일 퍼센트까지 올리겠다라고 하네요.
아, 네.
아니요, 그거, 그 얘기를 딱 들으면,
아, 음.
음.
아니, 안 그래도 지금 세금이 너무 올라가고 많아서 죽겠는데, 무슨 세금을 또, 또 신설을 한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또 이제 뒤에 손님이 계셔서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네네네.
아유, 그래요.
예, 시간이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세금 얘기를 저 하-, 나누자면 너무
네.
음.
길어지니까, 그러면 그 후보님들이 된 거에 따라서 누구는 세제를 좀 규제를 하거나 누구는 세제를 완화해주는데, 부동산 시장이 앞으로 그러면 이것이 가격이 올라갈 것인가 내려갈 것인가 약간 한 번만 좀 얘기를 한번 해보, 해봐 줄까요?
음,
이렇게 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윤석열 후보님의 공약을 보면은 이렇게 조금 완화적으로 많이 가다 보니까 그러면은 양도소득세도 좀 줄여주지 않을까, 재산세도 좀 줄여주지 않을까.
음. 음.
아, 그러면은 나는 다주택자니까 아, 이참에 그러면은 내가 집을 좀 내놔야 되겠다.
아, 네.
이렇게 해서 공급이 좀 늘어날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그, 그건 좀 일, 예, 저도 다, 네, 가요.
그러면은 네네. 그렇게 생각하면 가격이 지금보다는 조금 그때 되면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아, 네.
네, 그런 생각과 함께 올려보고 있어요.
네.
네.
음.
뭐, 뭐 대부분 많이 그렇게
네,
예.
생각하세요.
네,
네, 그리고
일단 뭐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도 결국에는 하향 안정화가 목적 아닐까요? 그죠?
하향 안정화가 목적이긴 하죠.
예, 하향 안정화가 목적인데 어쨌든 양적인 공급을 많이 하고
네,
네.
어,
사실 보유세가 굉장히 무거운 세금이거든요.
음,
왜냐하면 양도세든 뭐든 팔아야 내는 세금인데 보유세는 내가 갖고만 있어도 부담스러우니까 다주택자분들한테 매물을 좀 내놓을 수 있는 뭐 어떤
네,
기회를 주신.
그런 동기가 되지 않을까.
우선 크게 부동산 시장의 향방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는 들어봤으니까 이제 우리가 구체적으로 얘기할 거, 용산의 재개발은 어떻게 좀 흘러가게 될 것인지 한번 들어볼게요. 또 윤석열 후보가 됐을 때, 이재명 대-, 후보가 됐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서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제가 윤석열 후보님을 공약을 생각해 볼 때, 어, 그 공약이 현재 오세훈 시장님이 지금 펼치고 있는 정책이랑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를 느꼈어요.
네. 예.
그 현재 오세훈 시장님이 보면은 신속통합 민간기획이라고 민간에서 재개발을 어떻게 빠르게 하겠다.
네. 네, 빠르게.
그게 취지가, 취지가 있잖아요.
네.
그것 또한 우리 윤석열 후보님도 어, 민간으로서 재개발을 빠르게 진행시키겠다.
네.
그 부분이 같이 봐서 아마 우리 용산 지역에도 음, 재개발할 구역이 많, 많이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좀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신다면 좀 빠르게 재개발이 진행되지 않을까.
음, 좀 속도감이 붙을 것이다.
네, 그렇게 희망을 걸어보네요.
라는 네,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됐으면 재개발에 속도감이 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네.
그 다음에 예.
네, 사실은 그 서울은 민주당이 여당이에요.
네.
그죠?
음,
시장은 오세훈 시장이시지만,
음,
음, 맞죠.
근데 사실 뭐 오세훈 시장하고 이재명 시장하고 좀 불편하긴 하지만 저는 그 민주당 의원들의 이 민심을 읽기 때문에 이재명 시장도 결국은, 결국은 재개발에 찬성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음,
아, 왜냐하면 오세훈 시장과 각을 세우는 것과 별도로 서울의 양적인 공급을 늘릴 수 있는 건 재개발뿐이라고 저도 생각은 하거든요.
음.
네.
방향이 안 맞아요?
아, 우선, 아, 어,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네.
그래서, 왜냐면 이재명 후보는 오세훈 민간 재개발 중단하라! 라고 각을 세운 입장이기 때문에 과연 민간 재개발로 갈까?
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아마 명칭만 바꾸지 않을까 싶은데요.
공공 민간 재개발?
에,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정부가 잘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을 때 이백오십만 호 하려면
공공도시 복합 막 이런. 네.
네,
도심, 도심지에서 재개발밖에 없거든요. 이걸 어떤 형태로 갈 거냐, 이런 고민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음, 혹시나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만약에 이재명 후보가 그런 이백오십만 가구에 대해서 공급을 한다고 한다면 용산민족공원에 막 아파트를 막 몇만 가구를 몇만 세대 집-, 집어넣지 않을까.
네.
그리고 태릉 원래 그, 예, 예, 거기다가 그렇게 늘 생각을 하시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아, 공공부지에다가?
그 혹시나 그런 의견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저희 되게 민감해요.
그거는, 예, 근데 그거는
민족공원에서 그
네.
제가 좀 감정이입이 지금 안 되고 있어서 이재명 후보하고.
아파트니까.
왜냐면 그 민족공원은 특별법으로 제정이 돼 있기 때문에
네.
네.
그거는 건드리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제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도시계획은 백 년은 가야 되지 않을까.
음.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생각은 제가 하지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한번 다음 여-, 이 질문하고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용산재개발, 그럼 정비창은 어떻게 될까요? 라고 했을 때 윤석열 후보는 이거를 개발, 재개발, 어, 재개발과 같이 엮어서 정비창을 어떻게, 어, 그려낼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용산민족공원에 그래 뭐 그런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아파트에 못 집어넣어.
네.
그럼 정비창에는 집어넣을 수 있잖아요. 우선 이재명 후보부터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혹시 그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런 얘기 많았잖아요.
사실 이, 예, 용산국제업무지구 같은 경우는 국가 백년대계라고 일컬어질 정도로 큰 사업이죠.
아까 민족공원도 백년대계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두 개가.
예, 예, 예,
예, 두 개가 그래요. 근데 이재명 후보는 어쨌든 성남시장 시장 시절이나 그 경기도지사 시절이나 그 산업이, 산업이 그 지역 경제에 미치는 여-, 영향권을 그 눈으로 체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국제업무지구에 대해서는 굉장히 긍정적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예. 네. 네. 음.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네.
그래서 국제업무지구를 오히려 더 특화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기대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네.
음. 그것도 감정이입 안 되시죠?
아, 예, 예, 그거는 제, 제 생각이니까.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예.
네.
그거에 대해서는 아직 제가 찾아보지 못했어요.
아, 네, 네.
네, 네,
우선 그 정비창에 대해서 음, 마지막으로 들어볼게요.
네. 예. 우리 보면은 윤석열 후보님이 어차피 민간으로 그렇게 가겠다 하셨으니까 지금 서울시 입장에서 보면은 서울시에서 정비창 부지에 우리가 주택이 들어오는 거, 아파트가 들어오는 거는 서울 시민들이 반대하고 있죠.
네.
네, 네.
네, 그렇게 본다면은 윤석열 후보님도 똑같이 그렇게 뭐 굳이 그게 좋은 그 금사라기 땅에 어? 주택 아파트를 짓겠느냐, 국제 업무지구만 좀 더 크게 발- 개발하지 않을까, 그렇게 개인적인 견해를 마- 말씀드려보네요.
음. 음. 네. 네, 네.
네,
예, 두 분 다 생각이 다 어떨 때는 아니 저 말도 맞는 것 같고, 어, 꼭 돈 있는 사람들만 이렇게 좋은 땅에 살아야 되나?
네, 음, 음,
여기다가 일만 가구 조성하는 것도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할 때도 있고요.
음, 음,
아, 또 너무 비싼 땅에 이렇게, 어, 기회비용을 낭비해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거든요.
음.
그러면 우리 지금 십이월 말에 이제 마스터 플랜이 나오잖아요.
네.
정비책 계획이. 그거를 이제 우리 중개업자가 시선이 아닌 앞으로 마스터 플랜이 어떻게 나오게 될 것 같은지, 그거의 향방에 따라서 원효로 삼가나 원효로 사가의 그 도시계획 자체가 어떻게 그런 비전이 보여지게 될 것인지 한번 그 건축 전문가를 모시고 한번 얘기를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좋은
그래봐야죠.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우리 모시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이네요. 네, 네.
예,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